닭의난초 꽃말 숲속의 요정. 닭의난초는 꽃잎 모양이 닭의 부리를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다. 분류 미종자목 난초과 닭의난초속이며 학명 Epipactis thunbergii A. Gray. 분포지역 우리나라 중부 이남, 일본, 중국. 닭의난초는 다년생 초본이다. 키는 삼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정도 성장한다. 개화기 유월에서 칠월이고 황갈색이며 원줄기를 따라 위로 올라가며 피는데 꽃 안쪽에는 홍자색의 반점이 있다. 포는 꽃보다 짧고 꽃받침 조각은 긴 달걀 모양이며 끝은 뾰족하고 길이 십이에서 십오 밀리미터로 녹갈색이 돈다. 생육환경은 햇볕이 잘 들고 부엽질이 풍부하며 배수가 잘 되는 곳에서 자란다.